그래서 이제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 이 파란 선이 낙관적인 경우예요. 경제 성장이 떨어지면 GDP 수준은 계속 증가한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 가능성보다는 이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부채에서 성장했고 자산가의 거품이 발생했는데 금리도 오르고 경기도 나빠지니까 두 가지가 다 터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세계 경제가 이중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자, 제목을 뭐 혼란의 글로벌 경제. 요새 정말 그 글로벌 경제 금융시장 혼란 상태죠. 그래서 뭐 위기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또 미래에 부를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강의 내용 요약하면요. 2020년 코로나 위기, 그 이전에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과감한 재정정책, 통화정책으로 위기 정말 빠르게 극복했거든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부채가 너무 많이 쌓이고 자산가의 거품이 발생했죠. 이 두 가지 문제가 지금 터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 경제가 굉장히 어렵죠. 그 다음에 최근에 금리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만 장기적으로 보면 하락 추세에서 한 2년 동안 상승해요. 다시는 금리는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요새 제가 여러분들한테 채권 투자 좀 많이 해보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금리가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채권 가격은 거꾸로 올라가죠. 그래서 채권 투자 한번 해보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오늘도 지금 달러 가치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만은 멀리 보면은 미국 경제의 대내 불균형이 너무 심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장기적으로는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중국 위안하고 원화 가치가 오를 것이다. 그 다음에 주가, 집값. 요새 그 주가 급락하고 있죠. 작년 6월 달에 3,300까지 갔던 주가가 최근에 2,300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무슨 우리가 1년 사이에 1,000포인트 가까이 떨어졌죠. 그리고 집값이 현재까지는 오르고 있는데 저는 조만간 하락할 것이다. 이런 자산가의 전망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자산 배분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답은 여기가 있어요. 이 실질금리라는 게 뭐죠? 실질금리라는 게 제가 미국 10년 국채 수익률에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 뺀 거예요. 여러분 장기적으로 금리가 어떠했습니까? 물가 상승률보다 높아야지 우리가 저축을 하죠. 여러분 금리라는 게 뭐죠? 금리라는 게 한마디로 시간 손해를 측면에서 정의하면요. 예를 들어서 제가 100만 원이 있습니다. 이 돈 가지고 이 강의 끝내고 뭐 술도 먹고 맛있는 거 먹으면 얼마나 즐겁습니까? 그 돈을 은행에다 저축했다면 소비를 참는 데 대한 대가를 받아야 돼요. 예, 그게 금리죠. 최소한 물가가 오른 것 이상으로 금리가 올라야지 우리가 저축을 하게 되죠. 예, 그래서 금리가 물가보다 더 높아야 돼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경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미국 10년 국채 수익률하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인데요. 역사상 최저치까지 떨어졌어요. 그만큼 무슨 의미예요? 물가는 많이 올랐고 금리는 낮다는 겁니다. 이게 비정상적이죠. 그러려면 이게 장기적으로는 플러스인데 플러스로 가려면 어때야 되겠어요? 금리가 오르든지 물가가 떨어지든지. 그래서 지금 미국 국채 수익률이 많이 오른 거죠. 작년 2월 달에 0.53%까지 10년짜리가 떨어졌다가요. 최근에 어떻습니까? 3.47%까지 올랐죠. 그래서 이런 불균형을 해소해서 우선 금리가 오르고요. 근데 제 생각에 여기서 금리는 크게 오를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려면 어떻습니까? 이게 축소되려면 뭐가 떨어져야 돼요? 물가가 떨어져야 되죠. 그래서 앞으로 물가가 많이 떨어질 것이다. 물가가 떨어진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돼요? 수요가 많이 위축될 것이다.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단기 금리차, 아니죠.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폭이 축소되기 위해서는 지금 우선은 금리가 올랐고 이게 더 축소되려면 물가가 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물가 상승률이 떨어진다는 건 곧 경기 침체다. 그래서 요새 각 연구기관이 내년에 미국 경제 중심으로 세계 경제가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요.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이때보다는 좀 정도는 적었지만 어떻습니까? 1차, 2차 오일쇼크 때도 실질금리가 큰 폭 마이너스였거든요. 그리고 이게 플러스로 돌아섰죠. 그런데 이 다음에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만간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이다. 물가가 떨어진다는 것은 경제가 침체에 빠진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론이에요. 자, 장기적으로 세계 경제 성장합니다. 자산 가격도 올라가죠. 그런데 역사를 보면은 중간중간 어려운 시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2008년에 글로벌 금융위기 미국에서 시작됐고요. 2020년 그레이트 락다운이라 코로나19로 세계 경제가 침체에 빠졌었죠. 근데 언론에서 저를 닥터 둠이라고 그러는데요. 제가 좀 앞서갔지만 2007년에 글로벌 금융위기 온다 이걸 예측했고요. 그 다음에 2019년에 책을 내면서 2020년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질 것이다. 그때 코스피가 2200, 2300 갔는데 1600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전망을 했는데 실제로 코스피가 1490까지 떨어졌죠. 물론 코로나가 가지고 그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코로나가 올 줄은 몰랐는데 제 모델에 나온 수치 가지고 예상했는데 2020년에 또 위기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위기를 맞추다 보니까 언론에서 저한테 닥터 둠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런데 이거보다도 더 심한 위기가 지금 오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내년 세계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질 거라는 거죠.
시간이 갈수록 장기적으로 세계경제는 성장이, 잠재 GDP라는 게 세계경제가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근데 실제 GDP는 잠재 GDP 위로 올라갔다 밑으로 갔다. 그래서 경기 사이클이라는 게 생기죠. 여러분이 경제학을 공부 안 하셨더라도 이런 식을 고등학교 때 한번 보셨을 거예요. 이게 GDP 경제가 성장하려면 가계가 소비를 해야 되고 기업이 투자를 해야 되고 정부가 돈을 써야 되고 수출이 돼야 되죠. 수입은 마이너스 항목입니다. 근데 2008년 미국에서 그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거든요. 예, 금융위기가 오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세계경제가 나쁘니까 수출이 줄어들었죠. 가계가 소비 줄였죠. 기업이 투자 줄였죠. GDP를 구성하는 소비, 투자, 수출이 줄으니까 경제가 많이 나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경제가 많이 나빠진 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이게 세계경제 공급량이 수요는 이만큼밖에 안 됐다는 거죠. 이만큼 수요가 부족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수요를 부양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재정정책입니다. 재정정책이라는 건 뭐예요? 네, 정부가 돈을 쓰는 것이죠. 그래서 각국 정부가 과감하게 돈을 썼어요. 그 다음에 각국의 중앙은행은 금리 0% 내리고 양적완화를 통해 가지고 돈을 엄청 풀었죠. 이게 통화정책이에요. 금리 내리면 뭐가 증가한다고요? 소비가 증가하죠. 투자가 증가하죠. 과감한 재정정책, 통화정책, 그래서 소비, 투자, 정부 지출을 늘려가지고 2019년까지 세계 경제가 많이 회복된 겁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무슨 문제가 발생했냐면은 정부가 돈을 쓰다 보니까 정부가 부채가 많아졌고요. 그 다음에 저금리 때문에 가계, 기업이 부실해졌죠. 한마디로 세계 경제가 부채에 성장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이런 문제가 한번 터져야 되겠다. 그래서 2020년 경제가 어려워질 것이다. 이런 전망을 했는데 2020년 들어가지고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또 어떻습니까? 수출 줄어들었죠. 소비, 투자 줄어들었죠. 그래서 경제가 이렇게 급격하게 나빠지니까 어떻습니까? 또 각국 정부가 과감한 재정정책, 통화정책 써가지고 소비, 투자, 정부 지출을 늘렸죠. 그래서 2020년 하반기부터 경제가 빠른 속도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실해진 정부가 더 부실해졌고 가계, 기업 부채가 더 늘어나 버렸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부채에서 성장했다는 것이죠. 근데 어떻든 작년 세계경제 정말 V자형으로 회복됐거든요. 여러분 2020년 세계경제가 마이너스 3.1% 성장했어요. 이 마이너스 3.1% 성장의 의미가 뭐냐면은 1930년대 대공황 이후 세계경제가 마이너스 3% 성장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네, 그만큼 2020년 코로나 어려웠었다는 거죠. 네, 그런데 작년에 어떻습니까? 6.1%나 성장했어요. 굉장히 빠른 성장. 그야말로 V자형 회복했지 않습니까? 뭐 때문에? 과감한 재정정책, 통화정책 때문에. 예.
근데 문제는 뭡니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 다음에 코로나 위기를 겪으면서요. 이 GDP 대비 세계 신흥시장 선진국 부채인데요. 부채가 한 단계 올라가 버렸거든요. 이걸 조금 지역별로 세분하면요. 선진국은 정부가 부실해진 거예요. 2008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었죠. 2008년에 선진국 부채가 GDP 대비 776%였어요. 그런데 2020년에 코로나 때문에 정부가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136%가 늘어났죠. 선진국은 한마디로 정부가 부실해졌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흥국, 특히 중국 같은 나라는 기업 부채가 59%에서 121%로 기업이 부실해져 버렸죠. 선진국은 정부가 부실해졌고 신흥국은 기업이 부실해졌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누가 부실해졌어요? 가계가 부실해졌죠. 여러분 97년에 외환위기가 왜 왔어요? 80년대 말에 우리가 3저강으로 경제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미래를 낙관적으로 보고 돈을 빌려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한 겁니다. 부채가 많이 늘어났죠. 그런데 90년대 돌아가지고 수요가 부족하니까 과잉 투자한 기업이 부실해졌고 은행이 부실해졌습니다. 한마디로 97년에 외환위기는 부실한 기업, 은행을 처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IMF 처방에 따라 정말 뼈아픈 구조조정을 했거든요. 30대 재벌 중 11개가 해체됐어요. 은행 14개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없어지고 투자가 줄어들고 가계가 근로자 해고당하면서 소비가 줄어들면서 경제성장이 한 단계 떨어졌죠. 우리가 IMF 경제위기를 그래도 세계에서 가장 빨리 극복한 사례로 남아있어요. 그거는 우리 가계부채가 GDP 대 50%밖에 안 됐고요. 특히 정부 부채가 6%밖에 안 됐어요. 우리 정부가 정말 건실했죠. 그래서 우리 정부가 공적자금 167조 투입해가지고 기업은행 구조조정을 빨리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기업 부채가 어떻습니까? 115%로 97년 외환위기 때보다 더 높았죠. 가장 문제는 이거예요. 가계부채가 세계에서 상대적 절대적으로 제일 빨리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가계부채가 심각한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 가계부채가 많으니까 어떻습니까? 기업이 과거처럼 투자할 수 없고 가계가 부채가 많으니까 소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소비 투자 중심으로 우리가 저성장이 불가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돈을 써야 되겠어요? 정부가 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정부가 지난 정부도 썼지만은 이번 정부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다른 나라하고 비교하면요, 세계 평균보다 우리 기업 부채 높죠. 가계부채 어떻습니까? 이렇게 높은 나라 세계에서 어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G20 국가 65%입니다. 작년 말이요. 우리 107%나 되죠.
다행히도 우리 정부 부채가 세계에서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쓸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의 귀중한 세금을 우리 정부가 계속 쓸 텐데 여러분이 잘 쓸 수 있도록 감시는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잘못 쓰면은 경제도 못 살리고 일본 정부 부채가 GDP 대비 230%가 넘습니다만 일본처럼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부채에서 성장했고요. 또 다른 문제는 거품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저는 모든 자산 가격이 거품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거품이 발생한 이유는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입니다. 흔히들 마샬 K라고 그러는데요. 마샬 K는 명목 GDP를 통화량으로 나눈 거예요. 강의 통화입니다. 그런데 위기가 올 때마다 어떻습니까? 2000년 IT 거품 붕괴됐죠. 2008년 금융위기 있었죠. 그 다음에 2020년 코로나 위기 있었는데요. 이게 위기가 올 때마다 한 단계씩 증가했죠. 이 실물에 비해서 어떻다는 겁니까? 돈이 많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특히 어떻습니까? 2020년 코로나 위기 때는 이 돈이 어떻습니까? 수직으로 증가해버렸죠. 이거는 미국의 경우인데 나머지 국가도 정도의 차이지만 이렇게 돈이 많이 풀려버렸거든요. 이렇게 돈이 풀리니까 자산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미국 국채 수익률이 2020년 상반기에 0.53%까지 떨어졌습니다. 국채 수익률이 그렇게 떨어졌다는 건 채권 가격은 엄청나게 올랐다는 겁니다. 채권 가격에 거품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미국 금리가 많이 오르고 있죠. 최근 2년 동안 채권 투자하신 분들은 엄청 손실을 본 거예요. 채권 수익률이 이렇게 올랐다는 건 채권 가격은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미국 적정금리 추정해 보니까 장기적으로 명목 잠재성장률 비슷한데 한 4% 정도 됩니다. 아직 4%까지는 안 왔어요. 얼마 전에 3.5%까지 올라왔는데요. 그런데 이걸 보면 채권 시장에서는 거품이 거의 붕괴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주식시장에서 거품이 발생하고 있죠. 여러 가지 척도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버핏 지수라고 그러죠. 미국의 주식시장 시가총액을 GDP로 나눈 겁니다. 작년 4분기 334%였어요. 2000년 IT 거품 붕괴 직전에 210%였죠. 그 다음에 지난 22년 평균이 186%였습니다. 역사상 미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거품이 발생했다는 거죠. 이제 꺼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 1분기 보면은 작년 3분기 344%에서 310%로 줄어들었는데 아직도 어떻습니까? 과거 평균보다 매우 높은 수준이라는 겁니다. 물론 미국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잠깐 반등을 할 텐데요. 아직도 거품이 완전히 꺼지지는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게는 부동산 시장이에요. 여러분, 우리 집값도 많이 올랐다지만 사실 미국 집값이 훨씬 더 많이 오른 겁니다. 케이스실러 미국 20대 도시 집값인데요. 2012년 3월이 저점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료 만들 때까지 3월까지 발표됐는데 최근 4월까지 발표됐는데요. 무려 128%나 올랐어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이 올랐거든요. 그리고 이 주택가격이 소득에 비해서 또 물가에 비해서 사상 최고치고요. 렌트에 비해서 사상 최고치입니다. 여러분 2008년 미국의 금융위기가 왜 왔습니까? 2000년 들어와서 집값이 급등했죠. 그래서 많은 금융회사들이 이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려줬고 그 채권 가지고 다양한 파생상품 만들었는데 집값이 급락하면서 금융회사 문제가 발생하면서 리만 브라더스 파산하고 위기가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집값이 그때보다도 더 빨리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실질 가격도 사상 최고치예요. 조만간 주택가격의 거품이 붕괴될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조짐들이 최근에 그 모기지 금융 급격하게 위축되고요. 신규 주택 매매, 기존 주택 매매 예상보다 낮아지면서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자산가의 거품이 발생했는데 채권 시장에서 거품이 발생했다가 거의 붕괴됐고 지금 주식시장이 붕괴되는 과정이고 이게 이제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부채 성장했고 자산가의 거품이 발생했는데 이제 두 가지 문제가 터지는데요. 그 가장 중요한 요인이 금리 상승이라는 겁니다. 금리가 왜 오릅니까? 물가가 많이 오르기 때문이죠. 지난 5월달 미국 소비자 물가가 8.6%였어요. 40년 3개월 만에 최고치 기록했습니다. 물가가 이렇게 오르니까 어떻습니까? 연방준비제도 우리가 한국은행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죠. 연준의 가장 통화정책 목표가 고용극대와 물가 안정인데 고용은 회복되고 있고 물가가 이렇게 오르니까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죠. 그럼 미국 물가가 왜 이렇게 오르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물가는 수요 공급 측면에서 수요 곡선, 공급 곡선이 변동해서 오른대요. 여러분 뭐 경제원론 다 배우셨죠? 얘가 이제 물가 상승, 얘가 GDP 성장률이면 이게 미국의 총 수요 곡선이고 장기적으로 공급 곡선은 그냥 수직인데요. 단기적으로 공급 곡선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성장 물가 상승률 결정이 됐는데요. 그런데 미국 정부가 돈을 많이 썼습니다. 이 G가 늘어났죠. 그 다음에 돈을 엄청 풀으니까 어떻습니까? 소비 투자가 늘어나니까 총수요 곡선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물가가 이렇게 오르고 경제성장이 이렇게 올랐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물가 오르더라도 경제성장은 올랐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공급 측면에서 충격이 발생했다는 거죠.
코로나19 때문에 공급망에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여러분, 공급망이라는 게 뭐죠? 원자재, 중간재 조달해가지고 생산해가지고 그걸 소비자한테 연결시키는 과정이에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 공급망 문제가 발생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뭐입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원자재 가격이 급등했지 않습니까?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 어떻습니까? 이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한 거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물가는 더 오르는데 경제성장이 이렇게 떨어지죠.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해도 물가 오른 거는 통화정책, 재정정책 긴축하면 잡을 수가 있는데요. 이 공급 곡선이 원자재 가격 올라가지고 좌측으로 이동해 버려가지고 물가 오르고 경제성장을 떨어지고, 이거는 이제 중앙은행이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중국 2001년에 WTO 가입하면서 저임금을 바탕으로 전 세계 특히 미국에다 물건을 싸게 공급했는데요. 중국의 임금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중국이 더 이상 물건을 싸게 공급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수요 측면, 공급 측면, 중국 때문에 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오르니까 연준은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론적으로 주가를 결정하는 식이 뭐죠? 배당금을 1 플러스 금리 마이너스 기업이익 증가로 나눈 거 아닙니까? 배당금 일정하고 경제성 일정하다면 금리가 오르면 어떻습니까? 분모가 커지니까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더 거품이 발생했기 때문에 더 빨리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금리가 오르더라도 어떻습니까? 기업이익 증가율만 계속 증가하면 주가가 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경기가 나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경기가 나빠지는 조짐이 여러 군데서 나타나는데요. 대표적으로 OECD 선행지수예요. OECD 매월 각국의 선행지수를 발표하는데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경제 선행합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를 세계경제 풍향계다, 탄광 속의 카나리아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는 것이죠. 보면은 우리 선행지수가 먼저 떨어지고 OECD 전체 선행지수가 떨어졌는데 이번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작년 7월 고점으로 전 세계 OECD 평균 선행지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떨어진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 앞으로 경기가 나빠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산가격이 주가인데요. 주가를 결정하는 요인이 배당금이 일정하다면 금리하고 기업이익 증가율인데 금리도 오르고 기업이익 증가율 떨어지면 어떻겠습니까? 주가가 오를 수가 있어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문제가 다 발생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총 공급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해 버렸죠. 그러니까 경제 성장이 떨어지고 물가는 오르고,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각종 원자재 가격이 단기에 급등해 버렸지 않습니까? 최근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만 특히 밀 가격이 제일 많이 올랐어요. 왜 그러냐면 세계 수출 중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가 세계 밀 수출 30%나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쟁하다 보니까 지금 파종을 제때 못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밀 가격 등 각종 원자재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이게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하고, 그래서 OECD가 추정해 보니까 자기들 예상한 것보다 당초 경제성장률 GDP는 1.1% 감소하고 물가는 거의 2.5%포인트 올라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죠. 그래서 이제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 이 파란 선이 낙관적인 경우예요. 경제성장이 떨어지면 GDP 수준은 계속 증가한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 가능성보다는 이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부채에서 성장했고 자산가의 거품이 발생했는데 금리도 오르고 경기도 나빠지니까 두 가지가 다 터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세계 경제가 이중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사실 제가 작년 그 그레이트 리셋이라는 책을 내면서 그때 그려놓은 그림인데요. 그때는 이런 이야기를 거의 전문기관들이 안 했었어요. 근데 지금에 와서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내년 경기가 침체에 빠진다. 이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디 이코노미스트 제가 인용한 그림인데요. 다음 경기 침체가 오고 있는데 전 세계가 준비가 돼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좀 섬뜩한 그림입니다. 좀 섬뜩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 번의 경제위기를 거치면서요, 무기를 다 써버렸다는 거죠. 이 무기가 뭐죠? 재정정책이고 통화정책이에요. 지금 선진국 아까 정부가 부실해졌다고 그랬죠. 다음 위기가 오면 정부가 돈을 쓰기는 쓸 텐데 정부 부채가 많으니까 과거처럼 쓸 여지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통화정책은 쓸모없는 무기가 됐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계 기업 부채가 많으니까 금리를 내려도 가계가 소비 늘릴 여력도 별로 없고 기업이 투자도 안 늘릴 거라는 겁니다. 통화정책 효과는 별로 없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짐 로저스 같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기 80평생 보지 못했던 경제위기가 올 수 있다. 최근에 책 두 권 내면서 그런 전망을 해왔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침체를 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우리가 제일 관심을 가져야 할 게 미국의 통화정책이죠. 미국 통화정책 보면 정말 탄력적이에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전에 연방기금금리가 5.25%에서 위기가 오자마자 0%로 금방 내렸죠. 그 다음에 세 차례 양적 완화를 통해 가지고 3조 달러 가까이 풀었어요. 여러분, 양적 완화가 뭐죠?
미 연준이 돈을 찍어내 가지고요, 시장에서 채권을 사주는 겁니다. 그냥 돈을 푸는 겁니다. 예, 그리고 경기가 회복되니까 금리를 0.25%포인트씩 인상했죠. 이걸 베이비 스텝이라고 합니다. 0.25. 그리고 양적 긴축을 잠깐 단행했죠. 양적 긴축이라는 건 뭡니까? 돈을 줄이는 거예요. 연준이 가지고 있던 채권, 그거를 그냥 금융회사에 파는 겁니다. 채권을 팔고 돈을 환수하는 거예요. 이러다가 어떻습니까? 또 코로나가 터지니까 갑자기 금리 0%까지 내렸죠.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건 이번에 양적 완화를 얼마나 빨리 했습니까? 특히 2020년 3월에서 6월 사이에 3조 달러를 풀어버린 겁니다. 이 3조 달러 의미가 뭐냐면은 지난 위기를 극복하면서 거의 5년 동안 풀었던 돈을 단 3개월 사이에 풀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풀죠. 그런데 물가가 오르니까 어떻습니까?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했죠. 3월 달에 0.25 베이비 스텝 했다가 5월 달에 어떻습니까? 0.50% 빅 스텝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지난 6월 달에 0.75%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7월 달에도 자이언트 스텝을 하고 9월 달에도 계속 금리를 인상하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뭐를 하겠다는 겁니까? 6월부터 양적 축소를 하겠다는 겁니다. 돈을 줄이겠다는 것이죠. 아까 자산 가격이 급등한 이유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GDP에서 통화량이 많이 증가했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어떻다는 겁니까? 이 마샬 K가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자산 가격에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